요즘 한 인디게임이 최고 동접자 수 17만 명을 갱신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리썰 컴퍼니. 웬만한 triple A급 게임도 내기 힘든 성과를 웬 인디게임이 내고 있으니 아주 놀라운데요. 실제로 들어가서 게임을 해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재밌는데 이 게임이 정말 놀라운 이유는 따로 있어요. 바로 공포게임의 공식을 박살냈다는 겁니다. 오랜 기간 다양한 개발자들이 쌓아온 공포게임의 공식, 그걸 한 번에 뒤집는 게임을 만든 건데요. 그 공식은 무엇인지, 리썰은 어떻게 이 공식을 깼는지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이 리썰 컴퍼니는 몬스터들이 득실거리는 건물에 들어가 폐품을 모으는 게임입니다. 당연히 이 몬스터들이 우리를 보고만 있을 리 없고 계속해서 죽이려 달려드는 공포게임이죠. 그래요, 이 리썰 컴퍼니는 분명히 공포게임이에요. 그런데 모든 공포게임이 지키는 한 가지 규칙을 어긴 게임입니다. 바로 공포 대상은 무적이다 라는 공식이죠. 공포는 어떨 때 발생하는가? 대답하기 참 어려운 질문이지만 공포게임 개발자들은 아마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주인공이 무력할 때 공포가 발생한다. 잉글랜드의 정치철학자 토머스 홉스가 이런 말을 남겼죠. 저항할 수 없는 혐오는 공포이고 저항할 수 있는 혐오는 용기다. 한마디로 공포는 저항할 수 없는 상황, 즉 무력한 상황에서 나온다. 저항할 수 있다면 공포는 용기로 바뀐다 라는 말인데요. 나를 쫓아오는 살인마, 귀신, 거미, 벌 등은 공포스럽죠. 왜냐? 그들은 혐오스러운데 내게 다가오는 걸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살인마가 쫓아오는데 내게 총이 들려있고 내가 사격을 잘한다면, 벌이 쫓아오는데 내가 양봉옷을 입고 있다면 그건 더 이상 공포가 아니라 물리쳐야 하는 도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공포게임에서도 마찬가지죠. 정말 무서운 귀신이 나오는 게임에 저항수단인 총을 쥐어준다. 그리고 그 귀신이 총에 데미지를 입는다. 그렇게 되면 그건 공포게임이 아니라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는 슈팅게임이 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거의 모든 공포게임의 몬스터들은 공격할 방법이 없는 무적 상태입니다. 그래서 플레이어의 무력함으로 공포를 일으키죠. 하다못해 화이트데이에서는 수위 아저씨도 무적이에요. 그런 면에서 리썰은 굉장히 특이합니다. 데미지를 주는 총, 삽은 물론이고 몬스터들을 각각의 방법을 통해 무력화시킬 수 있어요. 내게 다가오는 위협에 대처할 수 있는, 아니 대처하다 못해 없애버릴 수도 있는 게임이죠.
엥? 그럼 그냥 잘못 만든 공포게임 아님?
리썰 컴퍼니가 이렇게 독특한 구조를 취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게임이 협력 게임이기 때문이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공포게임은 몬스터에게 대처할 방법을 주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건 협력과는 정말 안 어울리는 요소입니다. 협력의 재미는 함께 대처하는 재미거든요. 넌 저거 하고 난 이거 할게 하는 식으로 대처의 역할을 부여해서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게임이죠. 그런데 공포게임은 대처 자체가 불가능하다니까요. 그래서 대부분은 몬스터에게 쫓기면서 퍼즐을 같이 풀거나 수집을 같이 하거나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만 이건 협력의 재미를 좀 덜 주는 건 물론이고 분위기와 플레이가 약간 따로 논다는 느낌도 들어요. 함께 대처할 무언가를 주지 못한다는 것, 이게 협력 공포게임의 한계였습니다. 그래서 이 리썰 컴퍼니는 몬스터들에게 대항할 방법을 손에 쥐어준 거죠. 그것도 함께 대처하는 패턴의 몬스터를 만들었어요. 이 대처 방법들이 대부분 스포일러긴 한데 가장 유명한 몬스터 하나만 말해볼게요. 아무나 한 명만 보고 있으면 행동을 멈추는 코일헤드. 이런 코일헤드를 혼자 마주치면 어떨까요? 코일헤드를 쳐다보느라 내가 갈 길을 볼 수 없는 어려운 몬스터가 됩니다. 그런데 두 명이서 마주치면 너무 쉽게 대처가 가능해요. 한 명이 봐줄 때 한 명이 움직이고 그 이후에 역할을 바꿔서 움직이면 되니까 말이죠. 뭐? 대처가 쉬워? 그럼 처음 했던 말이랑 반대잖아요. 이렇게 쉽게 대처할 수 있다면 몬스터를 만났을 때 무력하게 도망가지 않겠죠. 열심히 대처하려고 도전할 거예요. 이건 공포게임이 바라는 감정과는 거리가 멉니다. 결국 리썰 컴퍼니는 공포게임일 수는 없는 걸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리썰은 나름의 방법을 통해 게임의 공포를 유지했거든요. 첫 번째 방법은 이미 말했죠. 대처 방법이 스포일러라고요. 리썰의 몬스터들은 각각 대처 방법이 존재하지만 그 방법 자체를 숨겨서 게임의 공포를 유지했습니다. 대처 방법이 없는 무적 상태의 몬스터 대신 대처 방법을 모르는 강력한 몬스터를 준비한 거죠. 다시 말해 리썰 컴퍼니의 초반은 다른 공포게임과 똑같다는 말입니다. 물론 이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고 새로운 걸 학습해 나가니까 언젠가는 대처 방법을 다 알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처 방법을 알게 되면 더 이상 그 정도의 공포는 없어지죠. 그때가 되면 리썰은 어떻게 하느냐? 대처 방법을 모르는 새로운 몬스터를 준비합니다. 리썰 컴퍼니는 건물에 들어가 돈이 되는 물건들을 모아오는 게임이라 했습니다. 그걸 팔아서 일정량 이상을 채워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죠. 다음 단계에서는 뭘 하죠? 더 많은 할당량을 채워야 해요. 그 다음 단계는요? 더 더 많은 할당량을 채워야 하죠. 이렇게 계속해서 늘어나는 할당량으로 인해서 플레이어는 자연스럽게 더 어려운 맵을 선택하게 됩니다. 더 많은 보상을 주니까요. 그리고 그곳에는 내가 모르는 몬스터와 더 많은 몬스터가 기다리고 있죠. 내가 모르는 몬스터로 인해서 플레이어는 다시 처음처럼 공포를 느낄 수가 있게 되고 더 많은 몬스터에 의해서 플레이어는 대처할 수 없음을 느끼게 됩니다. 아까 말한 코일헤드가 양쪽에서 튀어나오면 어떻겠어요? 몹시 대처하기 힘들 겁니다. 거기에 그냥 잡몹 하나가 추가된다면 코일헤드 두 마리를 모두 시야에 넣으면서 잡몹과는 삽으로 싸워야 합니다. 거기에 또 다른 몬스터가 추가된다면, 또 한 마리가 추가된다면, 이런 식으로 대처할 수 있는 수많은 몬스터가 쌓이게 되면 대처할 수 없는 무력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 상황에서 플레이어는 다시금 공포를 맛보게 되는 거고요. 도망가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 상황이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리썰은 중간중간 웃긴 상황들도 나오고 편한 파밍도 하지만 결국에는 공포라는 테마를 잊지 않는 훌륭한 게임이 될 수 있었던 거죠.
리썰은 이거 말고도 외부에는 대처 불가능한 몬스터를 배치한다든지 맵을 랜덤으로 바꾸어 예측 불가능성을 높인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플레이어의 공포를 만들었습니다. 약간 조잡해 보이는 그래픽, 어색한 모션과는 다르게 기획 단계부터 꽤나 섬세하게 만든 게임이죠. 특히나 협력 게임으로서의 한계가 분명했던 공포 게임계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지 않았나 싶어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간만에 친구들하고 공포게임 한입 어떠실까요?